그래서 이제 내가 내 곡에 노래를 해보고 싶다. 작사 작곡도 해서 노래도 한번 해보고 싶다. 노래를 입력하면 되는데 지금 현재 여기 이제 악기가 다 차 있는 상황이죠. 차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돼 있는데 얘네들을 다 켜놓은 상태에서 레코딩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다 몽땅 다 들어가요, 소리가. 어차피 이제 외부 녹음 버튼이니까 얘네들을 꺼주신 상태에서 녹음하시면 더 좋아요. 아니면 이어폰을 꽂고서 입력을 하시면 음악은 안 들어가겠죠. 그죠? 밖으로 소리는 안 나오고 내 목소리만 입력이 되는 거니까 만약에 노래를 녹음하실 때는 이어폰을 사용하시든가 아니면 뮤트를 시켜주세요. 그런 상태에서 C 나오고 이런 느낌. 얘도 마찬가지로 G 정도로 해결을 해주신다면 좋지 않을까. 그러니까 물론 이제 락이라는 이름 아래에는 이제 사실 굉장히 좀 자유스러운 코드 진행이 존재하는데요. 일단은 좀 더 듣기 좋게 하려면은 이제 마찬가지로 해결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중간에 등장하는 그 E 마이너의 그 기타 사운드가 조금 생뚱맞게 들어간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.
아, 예.
예. 그리고 아까 저기 말씀하셨듯이 얼터너티브 락 좋아하시면은 그 음악들도 마찬가지로 기승전결이 분명히 존재하고 파트가 존재하거든요.